1번님은 뭐 바트라?
모바트라
오케이. 1번님 마이크 안 되세요?
입니다.
입니다.
다 되시는구나.
2, 3번님 잘하십니까? 뒤오신 것 같은데.
아, 저 듀오 아니에요. 저 솔큐예요. 솔큐인데 전 좀 해요.
방송하십니까?
아, 그럼요. 그러니까 방송하죠. 좀 합니다, 저.
뭐라 치면 나옵니까?
저 주엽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유튜브예요?
twitch하고 유튜브 동시 송출하고 있어요.
아, 동시 송출하십니까?
네네네네네.
어우, 따서 나오시네요.
좀, 예, 좀 합니다. 저, 솔직히. 이런 말 안 하려고 하는데 좀 해요. 근데, 1번님
네.
주변에 되게, 뭐랄까, 되게 뭔가 많네요?
네?
라인 한 스쿼드
BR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BR 들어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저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들어갈까요? 차 있는데?
아니, 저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쭉 가고 있습니다. 뚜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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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른.
자기장이 영 안 좋네.
자기장이요?
좋네요.
저 정도면 괜찮은데요?
깔끔하네.
괜찮아요. 저 정도면. 나쁜 거 아니야. 진짜 나쁜 건 따로 있지.
총소리 뭐야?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
여긴 것 같은데? 3번 핀인 것 같은데요?
뭐야, 좀 가까운데? 나한테? 뭔가 느낌 싸하다. 뭔가 좀 있다, 느낌.
3번 핀인 것 같아요?
오케이.
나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배율 넘습니다.
아따, 배율 많네. 어? 배율 많어. <gasps> 설마 애답? 아, 애답. <laughs> M24? 아, 기대했는데, 씨.
1번님, 마이크 끄신 거 아니죠?
네.
저 때문에.
아니요.
네, 오케이.
대탄 있으면 하나 줘주세요.
3번 핑 베릴.
오케이.
네.
배열 있으면 주워주세요. 아유, 대탄.
네.
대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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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탄. 님들 베릴 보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3번 핑에 베릴 있어요?
그래요? 아씨, 너무 먼데?
이번 제가 가지러 가겠습니다.
너무 먼 거야?
네.
<laughs>
칼구팔이나 에미사 보신 분은 말씀해주세요.
카구팔이나 에미사요?
잘 쏘십니까? 못 쏘면 안 드리고.
쓰는데, 요,
좀, 저도 좀 쏘는데.
넌 쏩니까?
저 좀 쏩니다.
필요.
저는 솔직히 좀 쏴요.
이거 옛날에 했던 그 써둔 TRC가 아닙니다.
<laughs> 아니, 알아요. 저 잘한다고요. 제가
대머리 하나만 주워주세요. 보이시면.
대탄 필요하신 분?
앵글 손잡이 보신 분.
앵걸.
계단손.
앵글 손잡이.
대탄이라 600 여기 4번 핑에 떨궈놨어요. 4번 핑 1층.
<laughs> 그 어디 그 뭐야, 사람이 좀 많아 보이는데?
여기도 베릴 있어요. 3번 핑.
저 베릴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2번은 베릴 먹었어요. 아, 왠지 위험한데 이거. 느낌이 안 좋아.
600 필요하신 분, 1번이 별 필요해요?
네, 필요합니다.
네, 가져가세요.
약한 모습 보이지 마라.
4번 핑 1층에 600.
이게 왜야?
느낌이 안 좋아.
누가 약한 모습으로 살겠는데.
왜?
뭐라 하시는 겁니까? 아이, 들어줄까.
어허, 참, 이거 어떡해. 이럴 수가 있지? 아, 진짜. 죽겠네, 씨.
개머리 먹었습니다.
오케이. 2번님 나가시죠.
전화 좀 해도 될까요?
어떤가요?
뭐야?
전화 좀 해도 될까요?
예.
마이크 닫고 하세요.
뭐라고? 나 하나도 안 들려요.
전화하신다는데?
아, 그래요? 전화도 보고 하면서 해야 되는구만. 게임이 그거구만.
사운드. 4번 핑.
멀어요?
가까운 데도 있고요.
어? 카고선!
4번 핑, 4번 핑,
관제 아닌데, 관제 넘었는데, 이거? 나는?
4번 핑.
아, 여기 차 있는데 어떡합니까? 차 타고 그냥 들어갑니까? 아니면 쟤네 딱 씁니까?
쟤 가까워요? 가까우면 닦어.
바로 앞에 있어요, 4번 핑.
닦어.
안 들리십니까? 4번 핑!
오케이.
오케이, 맨! 내가 거기까지 일단 차 타고 가야 되겠는데?
차 있어요, 여기? 3번 핑. 모빌. 들어갔어요? 지나간다.
그 마을에서 나간 건가요?
예. 마을에서 나간 게 아니라 마을에 딴 데서 왔다가 빠져나왔거든요?
전 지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있는 게 알겠죠?
마을에 없습니까?
예.
예, 붙은 데인가 보다, 4번 핑. 조심, 조심.
네.
저 앞에 있다.
4번 핀 있습니다.
네. 아, 진짜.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마구간 쪽 앞.
아, 확인. 개피.
아까 하기. 천천히, 천천히.
하나 개피예요. 피 빨고 있을 거예요. 살리고 있던지. 컷.
다 컷?
나이스.
다 컷.
네.
어글 어때요?
상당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아, 저 이거 좀 하고 좀 먹을게요. 저 옷, 그거라서. 먹었고, SR 소음기 먹었고, 내 6배 어디 갔니? 내 6배 먹었고, 5탄 버리고, 7탄, 7탄 챙기고, 이거 하고, 이거 먹고,
와, 상가빠라 존나 안 뒤졌구나. 개놈 새끼.
개놈 새끼. <laughs> 그럴 줄 알았대. 수직스, 수직스.
혹시.
<clears throat> 왜요? 말씀하십시오. 혹시 하지 말고.
뭐 필요하십니까?
저 필요한 거 말해도 돼요? 저 7탄 필요해요.
이거 앞에 시체 하나 더 있어요.
아래요?
던질 거 없나?
아니, 씨부랄 거. 밑에 연막도 있고 많던데?
화염병밖에 없네.
맞네. 아니, 보정기 이런 거 없어?
아, 왜 이렇게 어색하냐, 게임이. 아씨.
게임이 어색하다고요?
네.
그럴 수 있지. 갑시다! 와, 이거 진짜, 이거 무조건 가야 돼.
차 타고 갈 건가요?
근데 차가 없어. 차 지금 저거 터졌어.
오케이. 앞쪽 라인 차고 해볼게. 차고집.
그거 타면 죽습니다. 절대 안 타. 절대 안 타. 절대 안 타요. 저는.
차고집에 다시 있네요.
<laughs> 역시.
바퀴 다 깨져 있네요? 아니네, 있네요.
어, 뭐야.
아, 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진짜. 아, 왜 차에 문 대십니까?
왜 그러시는 겁니까?
타면 되지.
<laughs> 왜 그러시는 겁니까? 에? 타세요, 그냥.
바퀴 전에 F 못 누르나?
막,
아니, 기절 스택 쌓이고 또 억울해 죽겠는데 <laughs> 혼나고 있어. 억울이다, 이 새끼들아. 총소리 이렇게 한 발씩 딱 내면은 애들이 오! 저기 있나봐. 총 쏜다. 애들 있다. 막 이러면서 이제 혼란 온다고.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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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나 M16 맞아버렸다.
아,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운전대 잡을 준비, 운전대 잡을 준비.
운전 못 바꿔, 못 바꿔, 못 바꿔.
앞에 사람 한 마리 더 있어. 여기 세워야 돼.
세워, 그러면!
못 지나가.
씨부레!
못 지나가. 앞에 사람 있어.
잡아, 잡아, 그냥, 씨부레.
4번 핑 있었거든요? 조심.
차 소리!
어,
위에 차 소리, 위에 차 소리! Come on! Come on, come on!
뭐야.
갑니다. Go! 우, 우후. 앞에 차 소리 났는데.
죄송합니다.
하나 기절. 헤헤, 멍청이.
돌기절.
뭐야?
세 컷!
다 컷?
두 컷, 두 컷, 두 컷!
다 컷?
유후! 네, 다 컷, 다 컷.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멍청이.
어디서 쏜 거야?
<laughs> 차 온다, 차!
아, 망할, 어디서 쏜 거야?
궁금해요?
어디서 쏜지 아세요?
네, 알 것 같아요.
저 갑바 터졌습니다.
차 소리, 차 소리 밑에!
사운드.
모르겠다, 이거.
지나가네.
아니야, 한 대가 더 있어.
지나갔어. 오늘 또 온다. 모빌.
일로 온다.
아니야, 밑으로 내려갔어. 아, 갔어, 씨부레. 에이씨.
사람 발견. 3번 핑 사람.
쟤를 근데 쏜 애들이 있어. 쟤를 쏜 애들이 있어, 뒤에서. 우리 지금 정면, 그니까 255방향에서 쏜 애가 있어.
여기. 3번 핑에 사람 보여요, 한 마리. 싸운다. 아, 둘이 같은, 두 마리 이상.
저기 싸운다. 3번 핑 싸웁니다.
차 온다. 우리 앞에 275, 아, 295. 이 집, 2번 핑에 하나. 2번 핑에 4마리?
오케이.
2마리인가 4마리야. 그리고 그 뒤에서 애들 쏘는 애 있어.
차 사운드 누나요, 오른쪽.
아, 플레이스구만.
우리 쪽으로 오는 거야?
3번 핑으로 붙는다.
우리 밑에 있는데?
오른쪽 앞에, 우리 온다. 천천히, 천천히 올라와요, 천천히.
쏴!
또,
유후! 아, 근데 7탄 없어. 7탄, 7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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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40에 60.
이거 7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씨부레. 아, 이 개시. 야야야야, 너 뒤진다, 야.
우리 쏜다.
어이구, 야. 어이구, 너 사람 잘못 건든다, 야. 큰일이다. 연막이나 할까? 아, 7탄 없어요? 7탄! 7탄 있는 사람.
딱 100발이라 못 드리네요.
아, 그래요? 아, 못 봐, 못 줘, 그러면. 그건 못 줘. 그건 줄 수가 없어. 그걸 달라고 하면은 양심 없는 거야.
파크로 좀요.
네. 2차 터질 것 같으니까 2차 좀 쓸게요.
자기장 영차 가야 되네요.
네.
3번 핑 먹고 싶긴 한데.
아, 거기 개 좋은데. 가기가, 가는 길이 좀 험난하네요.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가시죠!
차 타고?
도핑하고, 잠깐만. 잠깐만, 나 총 좀 바꿔야 되겠다. 그러면. 총 바꾸는 게 낫겠지? M4로? 저 M4로 좀 바꿀게요, 님들. 좀 죄송해요. 많이 늦었네. 이렇게 돼서. 총이 없는 걸 그런데 어떻게.
가시죠. 도핑 하시고, 도핑 다 하세요.
네.
도핑, 오케이.
나이스요. 차 어딨나요?
차 없어, 차 없어. 차 터져, 저거. 저거 타면 무조건 죽어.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타고 왔잖아, 우리.
다시야. 다시야, 밑에 있잖아. 다 버리고 왔잖아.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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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하나 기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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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예. 아컷?
컷, 화컷! 들어갑니다, 저.
컷?
화컷 들어가면 돼, 우리.
시간 없어요. 4페이지 맞습니다, 저희.
네. 가자!
저 바로 뜁니다.
네.
이 새끼들 캠핑하고 있었네.
캠핑이 아니라 쟤네가 그거야. 내가 아까 찍은 2번 핑에서 존버 오지게 타다 온 거야, 지금. 어?
위에 있다.
아우. 가자, 우리도 가자. In circle은 했다, in circle은 했다. In circle은 했다. 이거 어떻게 돌아야 돼. 지금 쟤네를 따야 되는데.
잠시만요, 한 마리 딸게. 한 마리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등선이 둘 이상이에요.
능선 보여줘. 능선.
안 돼.
뒤에도 확인하고, 한번 뒤에 봐주시고.
뒤에 봐줄 수 있어. 뒤에 봐줄 수 있어. 뒤에 계속 봤어. 없어, 계속. 뒤에는 없어. 뒤에는 없어. 안심. 뭐야, 뒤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어,
뭐야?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밑에, 밑각이다, 이거.
밑에 있다. 빼자. 능선 빼야 돼. 밑에 가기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밑에야, 밑에.
이제 뛴다. 집 쪽으로 두 마리 이상, 세 마리.
붙어! 집! 집 붙어! 집방!
4번 붙었어요. 4번 붙었어.
바로 기절.
우리 오른쪽 어떻게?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In circle부터 해.
아우, 맞았어. 뛰었다.
괜찮.
한 마리 더 기절. 왜 안, 컷이 안 나?
다 꺼셔, 다 살렸어?
텐탄. 두 마리 기절했는데 킬 안 떴어요? 우리 뒤에 확인해야 되고. 일반인 뒤에 좀 봐주세요. 아, 멀다.
아,
왼쪽 돌까요?
지금 왼쪽 도는 중.
얘 뺀다. 어이, 뭐야. 살려주세요. 바로 붙어주세요. 바로 붙어주세요. J_mok2님. 바로 붙어줘. J_mok2님.
가는 중.
살리고 바로 뛰어야 됩니다. 4번 핑, 4번 핑이었어요. 아, 킬 하나 남았다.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야 돼. 도핑할 시간도 없으니까.
빨리 와! 얘 다 잡고 있어.
아, 피 빠는 중. 4번 피 빠는 중.
네.
하나 킬. 하나 밑에 있고. 여기 밑에 있어. 내가 보는데. 여기에 최종, 마지막 본데가 나무 쪽에 아래야. 능선 아래. 거기, 거기, 거기 아래, 거기 아래. 거기 아래 마지막이었어. 마지막으로 본 데야. 어디로 숨었는지 몰라. 그래서.
안 보임. 없어요. 없어, 없어. 도핑 중. 3번 도핑 중.
밑에 안 보여요.
밑에 소리.
밑에서 다 쐈어요.
길 건너, 길 건너.
길 건너야 돼, 우리도.
길 건너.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이쪽 왼쪽부터 닦아야 할 것 같은데, 그냥?
오케이, 왼쪽 go. 왼쪽에, 왼쪽 돌 있고 괜찮다.
왼쪽 집이, 왼쪽 집.
왼쪽. 왼쪽 집 쪽. 돌. 돌 있잖아.
예. 바로 앞에 사운드, 바로 앞에 사운드. 어디야?
뒤에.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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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경사집, 컷! 경사지 컷! 집 붙어요, 집 붙어, 집 붙어! 집에 지금 아무도 없어. 밑에서 올라온 애들이야. 애들이 견제한 애들. 올라온다. 우리 늦었어. 경사집 붙었어요, 경사집. 경사집 붙었어, 애들.
경사에 붙었다고? 너무 빨라!
오케이, 두 번째 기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clears throat> 4번표 한 마리, 경사집 한 마리. 4번표 한 마리, 경사집 한 마리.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빠가 없어가지고 바로 뒤져버려. 아, 뒤에서 우리 본다. 150 방향. 주임님 보여요, 우리.
어쩔 수 없어. 안 그러면 죽어.
애들 오른쪽으로 도는 거 조심.
두 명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려줄게.
나 기절.
컷, 컷, 컷. 살려요, 살려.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
다 컷, 다 컷. 살려.
오케이, 오케이, 살리는 중. 우리 어디로 붙어야 되냐, 이거. 연막 있어? 연막 다 챙겨.
아.
연막 챙길 대로 챙겨. 탄 조금, 탄 140발이면 충분하니까 탄부터, 연막부터 챙겨. 무조건 연막.
연막이 없어요?
연막 여기 있고.
얘네 연막 다 깠어요, 방금.
연막 휘득.
연막 있어. 여기 삼렙 갑바 있고, 삼뚝도 있어.
시간 없어.
저 갑바 먹을게요. 갑바가 없어.
가자, 가자. 연막 가면서 간다. 연막 작업 한다.
앞에 연막 있어요? 앞에 연막 있어. 155도 방에 연막에 사람.
오케이, 확인. 한 발.
한 대.
연막 속에 있는 새끼 한 발. 라 세 마리야, 이거.
라스트 셋! 라스트 셋! 연막 펼쳤으니까 in circle부터 해!
바로 앞에.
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컷!
한 마리 컷.
라스트 한 마리.
라스트 한 마리.
라스트 한 마리! 유후!
안 보여.
컷!
Oh yeah, 주엽님 백업 good good.
유후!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베릴을 존나 존나 박아놨다.
즐거우셨으면 <laughs> twitch 한 번만 와서 주엽이 한 번만 쳐주세요.
와, 다행이다 이거.
수고하셨어요.